할렐루야. 우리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둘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신뢰에 대한 그 회복의 말씀을 전하실 거고요. 오늘도 그 말씀 또 삶에 적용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 가운데, 예배의 자리 가운데 비대면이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주간에 더욱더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다시 한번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주와 함께 싸워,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항상 힘들고 지칠 때 나의 힘을 의지하기보다 우리의 주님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믿음으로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믿음에 대해, 신뢰에 대해 하나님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로운 한 해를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 마음 다하여 이른 새벽 단잠에서 일어나 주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갈급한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께 구하오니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구하고 원하옵는 것들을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구하옵기는 아버지께서 세워주신 망원교회를 축복하사 각 기관과 부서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목사님의 목회 계획하심과 기도하시는 사역 위에 성령으로 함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또한 코로나19로 너무나도 슬픈 현실의 삶을 위로하여 주시고 2021년 새해에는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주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한 해를 잘 살아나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말씀 주실 목사님을 통하여 오늘도 힘차게 주님의 말씀 안에 승리하며 살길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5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년 특별 새벽기도의 둘째 날로 신뢰의 회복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계속 코로나가 이어집니다. 이 코로나 사태 이후로 한국 교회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또 특별히 사회로부터 엄청난 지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극히 일부 교회들이 방역 수칙을 잘 안 지키는 것도 있었고, 또 몇몇 교회 지도자들이 정치를 종교 영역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집회를 주도하면서 교회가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자처럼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사태 이후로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이기적이다, 배타적이다, 또 거리를 두고 싶은 사기꾼처럼 여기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실은 일부분인데 일부분을 가지고 전체인 것처럼 매도하게 된 상황에 대해서 매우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가 아주 안 좋아졌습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위원회에서 전국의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한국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비율이 64%가 나왔습니다. 반이 넘어가죠. 많이 안 좋아하는데 특별히 더 안타까운 것은요, 40대에서는 75%, 3분의 2 정도가 기독교를 신뢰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설문조사가 나왔습니다. 아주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40대는 굉장히 우리나라의 중요한 그 연령대인데요. 여기 이 사람들이 교회를 매우 안 좋게 평가하고 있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대사회적인 신뢰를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가 사회와의 관계 회복을 먼저 해야 됩니다. 신뢰 회복을 위해서는 교회가 사회 속에서 우리 한국 교회가 이기적이고 폐쇄적인 종교 집단이 아니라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선한 공동체임을 나타내 보여주는 구체적인 실천이 필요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가 대사회적으로 사회봉사나 또 섬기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기독교 윤리실천운동본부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한국교회 사회봉사 활동의 기여 순위도가요, 기독교가 1위예요. 기독교가 1위입니다. 연합뉴스에서 파악 분석한 기사에 의하면 교회가 운영하는 사회복지사업, 교회가 운영하는 사회복지사업 법인 비율이 우리나라의 전체 법인의 52.15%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의 전체 사회복지법인의 반 이상을 교회가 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하고 있어요. 더군다나 노인복지시설은 더 많은데요. 노인복지시설은 63%나 다 교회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우리나라의 복지시설의 전부 반 이상은 다 교회가 하고 있는데 이건 사실은 너무 지금 모르고 있는 시절입니다. 이렇게 대사회적으로 봉사하고 있는데 섬기는데 세상은 몰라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가 드러내놓고 홍보하지 않고 조용히 하기 때문에 그렇긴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전략적으로 혹은 지혜롭게 세상이 좀 알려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랑하려는 의도보다는 지금 너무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선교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대사회적인 이미지 쇄신 차원에서는 좀 지혜롭게 홍보를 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라도 복음이 좀 전해지고 선교가 된다면 뭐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 차원에서 또 지역사회와 소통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교회는 지역사회에 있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지역사회와 계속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복음 전한다고 해서 지역과 멀어져서 그냥 교회만 달랑 열심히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공공기관도 계속 교류하고요. 그래서 계속 지역사회와도 여러 소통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기는 우리 교인들이 지역에 또 통장, 반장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희 교회는 우리 지역 주민센터 동사무소랑 계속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지팀, 특별히 복지팀하고도 계속 교류하면서 의견도 교환하고 서로 도울 게 뭔지 서로 늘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작정하고 헌금해 주시는 국제헌금인 코이노니아, 바로 이것이 매년 동사무소의 복지팀하고 늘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지역 주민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을 전하는 가장 정말 좋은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망원 1동, 2동 사무소는 우리 교회에 대해서 매우 호의적으로 생각하고요. 그래서 동사무소에서 구청에 신청을 해서 매년 우리 교회에 감사패가 늘 매년 오고 있습니다. 1층 로비에 보면 쫙 전시를 해놨거든요. 뭐 자랑이라기보다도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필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교회 차원에서 이렇게 지역사회와 소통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지역사회와 잘 소통이 되고 그러면 또 교단 차원에서는 나라와 잘 교류가 돼서 교회 이미지를 좀 쇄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사회적인 신뢰 회복이 있어야 되겠고요. 또 하나는 우리 성도들, 우리의 삶이 예배와 삶 사이에 불일치인데 이 부분들이 회복돼야 됩니다. 오늘날 복음이 세상에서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문제냐? 복음이 문제입니까? 복음은 문제가 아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빚어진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예배와 삶의 불일치. 그래서 교회에서는 거룩한데 신앙 좋은 사람으로 보였는데 세상에 나가서는 전혀 그렇지 못한 삶, 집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 다니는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없을 정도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이것이 세상에서 잘못 비춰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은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또 한편으로 이런 부분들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이런 부분들은 이 삶이 변화되는 부분은 시간이 지나야 되고 세월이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고민해야 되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신앙과 생활이 일치할까? 계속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고민하고 자신을 노력하고 더 분발해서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조금씩 조금씩 섬김으로, 조금씩 섬기면서 내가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으로 녹아져 내려갈 때에 신뢰가 회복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먼저 교회가 세상 속에서 신뢰 회복해야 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서 신뢰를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예배와 삶의 불일치 부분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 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잘 되면 그 하나님의 은혜, 그 믿음의 삶의 그 은혜가 세상으로 흘러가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평상시에 하나님과 친밀하고 말씀을 가까이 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할 정도의 모습은 보이지 않을 겁니다. 내가 하나님과 더 친밀하고 말씀으로 찬송으로 예배 속에서 내가 늘 은혜 가운데 있으면 그 은혜가 세상 속으로 나도 모르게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 친밀한 그 은혜가 흘러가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그리스도인은 뭔가 다르구나라고 비춰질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초창기 교회 교인들은 정말 그랬습니다. 정말 예수님 믿고 나서 하나님과의 그 뜨거운 사랑 때문에 그 은혜가 삶에 녹아졌고 실제로 그렇게 삶을 살았습니다. 초창기 한국교회 교인들을 제가 책을 봤는데 보니까 이런 거 있더라고요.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 규범, 이런 것들도 만들었더라고요. 거기 보면 규범 중에 보면 살인이나 강간, 절도, 횡령 같은 보편적인 죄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고, 또 하나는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부터 그냥 죄의식 없이 아무렇게나 행했던 조혼이나 첩제도 혹은 노비제도, 제사의식 혹은 술, 담배 이런 부분들, 사실은 기독교 들어오기 전에는 죄의식 없이 막 했는데 예수님 믿고 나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죄라고 생각되니까 이런 것들도 다 금지한다, 이런 금지 규정을 만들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 보니까 충남 홍성의 한다리 교회 어느 교인은 굉장한 도박꾼이었는데요. 예수님 믿고 나서는 사고가 완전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노름을 해서 빼앗은 숲을, 산을 원래 주인에게 그냥 무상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또 강화군에 있는 조상경 씨란 사람은 감찰벼슬을 했던 사람인데요. 이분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는 삶이 달라졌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선산을 교회 기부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묘지로 사용하도록 다 내놓고요. 또 수천 냥의 돈을 주고 샀던 노비도 종도 그냥 자유를 줬어요. 우리 모두는 다 예수 안에서 한 형제야 하면서 다 풀어줬어요. 수천 냥 줬는데도 불구하고. 왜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하나님과 나와 친밀한 교제가 되니까 나머지 모든 것들은 다 은혜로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신뢰 회복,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통해서 세상과 신뢰가 회복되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으로 변화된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빛을 비치면 세상이 맑아지고 밝아지는 거죠. 여러분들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가 세상 속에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의 가장 밑바탕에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중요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거룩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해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더 온전히 나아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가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함으로 한국 교회와 교회가 세상 속에서 신뢰를 회복함으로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편만하게 퍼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대사회적으로 신뢰를 회복하기를 원하는, 또 그렇게 또 섬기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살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